간에 좋은 음식. 십 위, 자몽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간 세포 보호 및 염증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. 구 위, 콩류 식이섬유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간암 위험 감소와 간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팔 위, 연어 지방이 많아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간의 염증을 줄이고 간 건강을 지원합니다. 칠 위, 비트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간의 산화 손상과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육 위, 브로콜리 십자화과 채소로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고 간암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오 위, 양송이버섯 간암 예방, 간 기능 보호 효과가 있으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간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사 위, 양배추 비타민U 등 간 기능 개선 성분이 풍부하고 해독 효소 활성화에 도움을 줍니다. 삼 위, 마늘, 알리신, 셀레늄 등 강력한 해독 성분이 풍부해 간 해독과 담즙 분비 촉진, 간세포 보호에 효과적입니다. 이 위, 부추, 간의 채소라 불릴 만큼 간 기능 강화 작용이 뚜렷하며 활성산소 억제와 해독에 탁월합니다. 일 위, 쑥 간 기능을 활성화하고 해독 알코올 분해 작용이 뛰어나 손상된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